봐봐. 이 문제를 잘 풀려면 이 지문 속에 있는 단어의 의미를 넘어서 그 단어가 갖고 있는 기능을 좀 잘 봐야 돼. 기능. 예를 들어서 어떤 거를 얘기하는 거냐면 왜 but 이런 게 나와 있으면 저거를 but 같은 거를 보고 이걸 보고 그냥 시험장에서 그러나 이렇게 하고 계속 읽어 내려가는 애는 그냥 의미만 보고 내려가는 애인데, but을 보고 but이 1번, 이 but이 우리가 여러 강의에서 얘기했지만 저게 제외하고라는 의미도 있고, 두 번째 어떤 경우는 but부터 주제문이 나오던데 but 이하에서 주제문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예상을 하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but이 나오면 양옆이 정반대인 역접도 있고, 즉 but을 보고 수능 기출 문제에서 but이 이런 세 가지로 쓰였던 기억이 있는 사람이라면 but을 보고 그냥 저걸 그냥 그러나 하고 그냥 독해를 계속해 나가지 않고 얘가 그 지문 안에서 이 세 개 중에 어떤 기능을 했는지를 예상하고 읽는 사람이 기출 문제를 분석해서 자기 걸로 체화해서 읽는 사람이란 말이야. 지금 당연히 설명을 들으면서 너희들은 아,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. 이게 의미를 넘어서 기능까지 봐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거라고. 이 문제를 봐봐. 이 문제가 수능 30번 문제니까 우리나라 수능 30번 문제를 기출을 공부했었던 사람이라면 이 기출 30번에서 물어보고자 하는 바는 두 단어가 반대의 의미를 가진 단어들이잖아. 골라야 되는 단어들이. 그러니까 worsen, 지금 이제 C번만 할 건데 오늘 worsen 이건지 aid 이건지 물어봤을 때 기출을 공부한 사람이라면 얘네 둘이 비슷한데 두 개 중에 얘가 더 맞고 얘가 덜 맞아서 정답이 얘다 이렇게 보는 사람은 기출을 공부한 사람이 아니고, 기출을 공부한 사람이라면 단어의 의미를 넘어서 그 단어가 갖고 있는 기능까지, 기능을 봐야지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두 단어는 반대의 기능을 하는 게 우리나라 기출문제에서 30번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C번에서 물어보고 있는 거는 지구온난화가 악화된다가 여기에서 필요한 문맥이잖아. 그치? 여기서 지구온난화가 더 악화된다. 근데 여기서 worsen global warming이 지구온난화를 악화시킨다라는 말이고 aid는 글로벌, 여기서가 중요한 거야. 지구온난화를 도와준다니까 이 단어가 지구온난화를 도와줘? 그럼 지구온난화가 점점 더 심화된다는 얘기로 해석될 수 있는 거잖아 라고 해석하는 사람은 그거를 그렇게 이 뜻이 그렇게도 해석이 될 수 있는 거잖아 로 해석하는 사람은 바로 해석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확대 해석을 한 거야. 축소 해석, 확대 해석이 아니라 거기에 맞는 적절한 해석을 해야지 되는 거고, 그리고 여기서 물어보고 있는 두 단어는 정반대의 기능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 지구온난화를 악화시킨다라는 의미가 있어야 되니까 얘는 지구온난화를 더 악화시킨다라는 말로 해석을 해야지 되는 거고, 얘가 확대 해석을 해서 지구온난화를 도와주니까 얘가 지구온난화가 점점 심해진다라는 걸로 해석이 될 수 있잖아도 되겠지만, 반대로 지구온난화에 당하는 지구를 에이드, 뭔가 도움을 준다니까 아, 얘는 지구온난화를 악화시키는 게 아니라 지구온난화를 좀 줄여주고 우리를 도와준다라는 의미의 에이드도 해석이 될 수 있는 단어잖아. 이해가 됐어? 결정적으로 두 개를 고를 때에는 이 두 단어가 정반대의 의미와 기능으로 쓰였다라는 것을 그런 눈으로 어휘 선택 문제를 골라야 그걸 기출로 공부한 아이들이 이 문제를 보는 눈인 거야. 이것도 될 수 있는 거잖아요. 이렇게 따지는 게 아니고. 알았어? 그래서 문제를 늘 볼 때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. 단어의 의미에서 멈추지 말고 걔가 그 문제에서 어떤 기능을 했을까? 이거는 수능 영어 문제니까 기출상 기능적인 측면으로 봐야 된다. 끝.